방문 대신 화상강의로 코로나19가 과외의 풍속도를 바꿨습니다. 안녕하세요. 나래교육연구소 소장 김종창입니다. 오늘은 방문 대신 화상강의가 뜨고 있다는 뉴스를 한 토막 소개하려고 합니다. 3월 8일자 YTN에서 송출한 기사인데요. 현재 코로나19의 두려움으로 인해 과외 풍속도가 바뀌어가고 있다는 내용의 기사였습니다. 나래교육은 15년 동안 교육에 몸담으면서 여러가지 교수법을 적용하면서 발전시킨 화상교육 시스템입니다. 물론 처음부터 시스템을 완벽하게 구현했던 것은 아니지만 점차 인터넷 환경이 나아지면서 그리고 선생님들의 열정이 더해지면서 현재에 이르렀습니다. 지금은 300명 이상의 학생들이 매일매일 인터넷으로 접속하여 나래교육의 선생님들과 화상에서 만나 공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무료 체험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 문의가 많아졌습니다. 방문 없이도 또 학원에 가지 않아도 집에서 안전하게 수업을 진행할 수 있기에 요즘같이 코로나19로 민감한 이때에 우리 자녀를 위해 꼭 필요한 교육 시스템이 아닐 수 없겠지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